이곳이 이제 아이파크시티 1, 2단지고 1단지하고 2단지는 각각 거의 세대수는 비슷해요. 1단지가 조금 더 빠지긴 하는데 거의 뭐 평균적으로 1300세대씩 있어서 총 2600세대 정도가 되어 있다. 결국은 아까 봤던 그 용문 1, 2, 3구역이 해당되어 있는 거랑 거의 유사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원래 여기랑 이제 갑천 쪽에 있는 아파트들이 서로 이제 양대 산맥이었어요. 거기는 이제 공영이었고 여기는 이제 민영 분양이었었는데 누가 더 좋네 마네 말이 많았었죠. 근데 뭐 저는 당연히 이쪽이 더 좋을 거라 생각을 했었고, 저는 사실 단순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쪽이 사람들의 선호도를 얘기했던 것은 이제 거기 막 호수공원 같은 이제 조성이 된다는 얘기가 있었고, 많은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거주하는 사람들이 호수비를 누릴 수 있고 이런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어요. 근데 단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브랜드 아파트고 뭐 이런 것들이 있다서 차이가 뭐 장단점이 명확하다 했는데, 저는 단순하게 생각했던 가장 큰 이유가 지금 현재 도안 신도시에서 선호도가 높은 단지가 이 뒤에 있는 트리플 9단지였어요. 여기가 리딩을 하고 있는데 거기 옆에 신축이 생기고 거기에도 1군 브랜드가 들어오게 됐을 때에는 당연히 이쪽이 좀 더 받쳐줄 수밖에 없지 않나 라고 일단은 단순하게 생각을 해서 둘 중에를 선택해야 된다라고 하는 분들한테 저는 이쪽이 더 낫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뭐 사람 생각하는 게 비슷비슷하고 저도 그냥 평균적인 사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쪽에 대한 선호도가 좀 높아졌고요. 단지가 아무래도 이렇게 넓다 보니까 커뮤니티 시설도 나름 괜찮게 형성되어 있어서 뭐 수영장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저도 여기를 이제 매입하려고 알아보는 과정 중에 초반에 알아봤을 때는 워낙 저한테 이제 불법을 저지르라고 제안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진입을 안 했었고, 거래가 이루어질 때쯤에 진입했을 때에는 제가 불법으로 들었을 때 가격과 너무 차이가 많이 <laughs> 나가지고 자, 이럴 거면 나 둔산으로 가자 해서 이제 둔산으로 진입을 하게 됐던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실 불법 전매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근데 불법 전매 같은 거 나왔을 때는 초반에 피가 한 5천에서 뭐 한 7, 8천 정도였어요. 싼 거는 뭐 5천 이하짜리도 있었고. 근데 딱 6개월이 지난 전매가 풀린 다음부터는 바로 프리미엄이 2억대를 형성하게 됐고요. 여기 분양가가 5억 5천에서 6억 정도 됐었는데 그럼 뭐 7, 8억 되는 거였잖아요. 지금 여기 실거래 대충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이 꽤 높습니다. 그때 샀어도 꽤나 괜찮은 수익을 보지 않았을까라고 싶은데, 이게 입주할 시점에 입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광주 사태가 일어나면서 말이 많았죠. 예, 여기도 뭐 문제, 하자에 대한 문제들이 좀 있었었고, 근데 그건 사실 모든 새 아파트는 하자 문제는 계속 있을 수밖에 없고 그걸 이제 보완해 나가면서 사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도안 신도시에서의 가장 리딩을 하고 있는 단지는 이 아이파크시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 보니 조금 더 접근할 수 있는, 우리는 조금 더 저렴하게 접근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투자자들이 고민했었고, 이 아이파크시티를 주변으로 해서 건너편에 있는 이제 도안 1, 2, 3차 아파텔이 분양을 진행했었고 더샵까지 분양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기본 아파트보다 훨씬 분양가가 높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아파트가 워낙 리딩을 하고 있다 보니 가격이 어느 정도 잘 갈 것이다 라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여기 있는 부분의 아파트들은 다 완판이 진행된 상태였었는데, 지금 현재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않다 보니까 도안 1, 2, 3차 같은 경우에는 1차만 전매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1차 같은 경우에도 최고 프리미엄이 형성됐던 가격 대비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다 라고 생각이 되면 됩니다. 그런데 어쨌든 도안 신도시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1단계 정도가 이제 개발이 된 상태이고 2단계는 향후 계속 개발이 진행될 것이며, 앞으로도 도안 신도시는 계속 개발 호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물론 또 이렇게 얘기하면 그게 언제 진행되냐, 그때까지 어떻게 기다리냐, 뭐 기타 등등 아직 가시화된 것도 아니냐, 뭐 여러 번 말이 많은데, 일단 어쨌든 도안 신도시 같은 경우는 대전에서도 계속 지원을 하고 있고 개발이 진행될 수밖에 없는 동네이기 때문에 단시간적으로 진입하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당연히 리스크가 있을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내 집 마련을 조금 해야 된다, 그런데 크게 지금 자금이 좀 부족한 입장에서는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질문을 진짜 많이 받는데, 일단 제가 생각할 때에 선호도의 차이가 명확하게 다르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둔산 같은 경우에는 학군에 대한, 그리고 학원가에 대한 인접한 걸 좀 선호도가 높은 분들이 이동을 할 수밖에 없고, 반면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그래도 신축 아파트와 신도시의 느낌을 갖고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선호도 같은 경우에는 뭐 신혼이라든지 혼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자식에 대한 학군에 대해서 크게 선호도가 없는 분들한테는 여기가 선호도가 높을 수가 있고요. 반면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자녀를 두신 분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둔산에 대한 선호도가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전체적인 평균 평당가를 봤을 때에는 당연히 도안 신도시가 높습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는 신도시니까. 거기는 보셨다시피 오래됐네 라는 아파트들이 꽤 있었잖아요. 그런 거를 봤을 때에는 평균 평당가로 이를 상대 비교를 하기에는 사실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냥 아이파크시티와 결국 이제 뭐 둔산의 소위 말하는 크로목한 그 정도의 입지, 뭐 용문이라든지 숭어리 같은 입지들은 굳이 같이 갈 수밖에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소위 말하는 선호도가 떨어지는 입지로 진입을 했을 때 단시간 내에 수익을 좀 벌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그 타이밍을 과연 잡을 수 있을까? 라는 거에 대한 불안함, 이 국제 정세가 좀 변했을 때 내가 그 대응해 나갈 수 있을까? 라는 거에 대한 불안함이 커서 진짜 말 그대로 서구에서 벗어난 투자를 안 했고 유성구에서 벗어난 투자를 아예 안 했는데, 그렇게 마음을 먹고 투자를 하다 보니까 소위 말하는 동구라든지 중구라든지 그런 이제 재개발, 재건축이라든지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많이 놓쳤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후회가 됐어요. 아, 내가 너무 나만의 말도 안 되는 기준을 세워가지고 수익을 좀 높일 수 있는 걸 내가 다 놓쳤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또 와서 이 시점에서 보면 그때 내가 거기서 해가지고 <laughs> 못 빠져나왔으면 지금 잘 만들어 놓은 세팅을 다 망가뜨렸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투자라는 게 정답이 없으니까 그때그때 대응을 해나가는 상황으로 공부도 계속 이어나가셨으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하루 만에 전체적인 대전 지역을 본다는 것 자체가 사실 불가능해요. 불가능하다 보니까 대전에서 그래도 여기는 가봐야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도안신도시라든지 뭐 둔산이라든지 그리고 대표적인 재개발 재건축 구역을 좀 봤는데 이걸 기점으로 다른 현재 관심 지역을 좀 임장을 하시는 연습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벤트를 진행했던 거니까 좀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종합반 3기라는 것이 사실 되게 마라톤 같은 수업이잖아요. 근데 그걸 잘 완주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작은 부지런에서 진행했던 이벤트였는데 또 참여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가능하시다면 저희가 이제 또 4기가 <laughs> 시작되니까 4기에도 많은 홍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 임장 이벤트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다음 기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